219번 한번 해볼게. 자, 219번은 문제에서 ADB가 지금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란 말이야. 둘이 같고 또 ABD 여기 X랑 X란 말이야. 그럼 벌써 지금 딱 보이는 삼각형 있죠. 이 삼각형이랑 자, 이 삼각형이 닮았다는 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걸 통해서 어디까지 해주면 좋냐면, 아, 둘이 닮았으니까 여기 동그라미랑 X 연결하는 부분이 10이잖아. 그래서 요 길이를 12K다 이렇게 써놓을게. 12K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K가 2분의 1이면 얘는 6이라는 거지. 이렇게 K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얘랑 얘랑 관련이 있다. 이렇게 일정한 차이만큼. 여기 동그라미랑 아무것도 없는 각, 여기는 몇으로 하면 좋겠어? 8K로 놓으면 좋겠죠. 8K. 이런 식으로 세워놓고서 한번 생각해보자. 자, 그 다음 좀 보면 AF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거든. AF가 어디냐면 이거야. 아까 12K는 써놔야 되는데 날라가 버렸네. 자, 요거는 놔두고. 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어디냐? 여기죠. 이걸 구해야 돼. 근데 생각해봐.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얘를 얘랑 관련 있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얘랑 관련 있는 삼각형을 생각해보면 이거밖에 없죠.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을 어떻게 써가지고 얘랑 닮음인 걸 찾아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주면 좋겠죠. 좀 거슬리니까 여기다 이렇게 해놓을게. 12K. 자, 이렇게 해놓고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이랑 닮음인 걸 찾아봐. 지금 얘는 어떤 특징을 가졌어? 여기 동그라미랑 여기 뭔지 모르는 여기 잠깐 세모로 갈까? 동그라미랑 세모를 가졌어. 그럼 이 동그라미 세모를 이용해서 좀 문제를 풀어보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얘야. 얘. 근데 얘는 동그라미 세모를 가지고 있을 뿐 여기 핑크색에 X가 없기 때문에 닮음인지 알 수가 없어. 그러면 또 세모랑 동그라미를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여기 있죠. 큰 거. 얘도 지금 잘 모르겠어 사실은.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용해야 되냐면 얘 지금 우리가 세 변의 길이를 다 알고 있는 상태거든. 왜냐면 여기가 18이고 여기가 지금 10이잖아. 자, 그 다음에 좀 살펴볼게. 자, 얘가 지금 이렇게 생겼다. 자, 여기다 놓을게. 놓고서 문제 한번 볼게. 자, 그럼 지금 얘는 여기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x라고 해보자. 그럼 지금 여기가 세모 동그라미였단 말이야. 일단 각이 하나 똑같아. 그 다음에 8k 대 8은 1 대 k야. 다시 12 대 8k는 12 대 8이죠. 그리고 여기도 12 대 8이 된다는 거야. 다시 봐봐, 좀 헷갈려. 이 큰 삼각형에서 요 길이 대 여기는 12 대 8이죠. 그리고 여기랑 여기도 이 길이도 12 대 8이라는 거야. 그쵸? 자, 12 대 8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여기도 12 대 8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써보면 18대 x가 12대 8 이랑 같다 이 말이지. 여기랑 여기랑. 그래서 여기 4로 나눠보면 3대 2죠. 그래서 내항이고 외항을 하면 3x는 36. 그래서 x가 12가 나옵니다. 답은 1번.